네, 반갑습니다. 구월 십칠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코드번호 공일사 칠구공 한라라는 기업입니다. 최근에 이 기업이 큰 폭으로 한번 올렸습니다. 올리고 지금 눌림목을 형성했는데 제가 이따가 좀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차트 흐름 먼저 확인할게요. 차트 흐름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판단합니다. 지금 매집 구간들이 올리면서 우상향 매집이 나오면서 한 번씩 이렇게 위로 조금 올리면서 좀 털어먹고 다시 또 매집 구간을 형성하면서 요렇게 털어먹고 또 다시 매집 구간을 형성하면서 요렇게 털어먹는 형상을 그리다가 여기에서 지금 매집이랑 아마 익절이랑 같이 세력들이 한 모양새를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계속 흐르다가 다시 밑으로 조금 뺐습니다. 여기 지수가 하락하면서 그리고 이백사십 선을 살짝 깬 다음에 다시 지지를 받고 올랐어요. 오르고 나서 크게 한번 슈팅을 줬습니다. 어, 고가가 이십구 퍼센트 고가네요. 이십구 퍼센트 고가고 지금 종가를 이십이 퍼센트로 마감하고 끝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도지 모양 그래프가 나오면서 하락 추세로 조금 바뀌었어요. 이 종목 저는 다시 한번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원래 눌림목 매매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눌림목 매매는 어, 득보단 실이 좀 더 많아요. 근데, 어, 이 종목은 제가, 어, 계속 봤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일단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 뭐 하는 회사인지 한번 볼게요. 자, 한라그룹 계열의 중견 종합건설업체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시가총액이 이천사백사십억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면 중견보다는 저는 소형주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저는 오천억 이하는 소형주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중견업체보다는 그냥 중소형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토목공사, 건축공사, 주택건설공사 등을 영위하는 업체네요. 건축업을 하는 업체예요. 뭐 매출 구성은 건축, 아파트, 사옥, 복합시설 뭐 이렇게 비율이 오십팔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 도로, 택지, 전철, 항만 이십일 퍼센트가 나오네요. 그리고 뭐 아파트, 오피스텔, 상업시설 십이 퍼센트가 나오고 기타가 육 퍼센트 이렇게 나옵니다. 뭐 시가총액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사백사십구억 정도가 나옵니다. 주식수는 삼천팔백만 주가 나오고요. 비피에스가 일단 마음에 들어요. 비피에스가 칠천오백구십일 원입니다. 비피에스까지 약간 못 간 상황에서 끝난 거거든요. 그리고 이, 이날도, 이날도 종가, 어, 고가를 보면 칠천삼백오십 원이네요. 칠천삼백오십 원에 고가를 치고 좀 빠졌어요. 흐르는 모양새를 그렸습니다. 그러면 지금 비피에스 가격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이 돼요, 여러분들. 지분율은 사십팔 퍼센트로 꽤 셉니다. 지분율이 사십팔 퍼센트 꽤 세고 자사주 지분율이 약 이 퍼센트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재무 먼저 확인해 보실게요. 재무를 보시게 되면 재무가 뭐 큰 폭으로 변한 건 없어요. 코로나 때 오히려 영업이익이 제, 최고치를 찍었고 지금 이천이십일 년 추정치가 나오는데 코로나 때보다는 조금 빠진 상황에서 영업이익이 지금 추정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코로나 때 좀 특이한 케이스예요. 코로나 때 건축, 설비 뭐 이런 시설들이 이런 종목들이 조금 우상향으로 많이 바뀌었어요. 패턴들이. 그러면서 아마도 매출액이 조금 잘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평상시 매출액은 어 뭐 일조 이천억 원 정도가 나오고 일조 삼천억 원 정도가 나오고 영업이익이 약 육백억에서 칠백억 정도의 사, 사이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십일 년에 요거는 좀 없다고 생각할게요. 이십 년도는 없다고 생각하고 보시면 어 이십일 년에 지금 팔백억, 영업이익이 팔백억이 넘었습니다. 영업, 그러면 저는 괜찮, 괜찮다고 판단을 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 요거는 없애고 안 보게, 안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 좀 특이 케이스예요. 건축업들이 이천이십 년도에 좀 다 잘 나갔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천, 건축업들 이천이십 년도 매출액 보면 다 꽤 높아요. 근데 이걸 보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꾸준한 매출액이 나오고 있는지를 일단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매출액 꾸준하게 나오고 있고요. 영업이익 꾸준하게 늘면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부채 비율이 조금 세, 세게 있네요. 유보율보다 부채 비율이 조금 더 많아, 많아요. 삼백 퍼센트 정도의 부채 비율이 가지고 있는데 이 추정치에는 부채 비율이 좀 줄었습니다. 그 유보율, 유보율은 약 한 오십사 퍼센트 정도가 가지고 있네요. 지금 비피에스는 계속 늘면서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비피에스 계속 늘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기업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이 돼요. 근데 지금 큰 폭으로 올렸습니다. 그래서 조금 눌렸을 때 들어가면 괜찮다 싶어요. 지분 분석 한번 해볼게요. 지분 보시게 되면 뭐 정몽원이라는 사람이 십칠 퍼센트를 갖고 있고요. 한라홀딩스가 뭐 십오 퍼센트를 갖고 있네요. 뭐 나머지는 특수관계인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총 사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천이십 년 십이월 때 물량을 조금씩 매수를 해가는 지금 모양을 그리고 있어요. 매수를 해갔는데 물량이 얼마 안 돼요, 이거는. 그래서 뭐 크게 신경 쓸 물량은 아니다. 한번 볼게요. 근데 그래도 그래서 일월 팔일, 일월 팔일 한번 볼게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팔일이면 요때예요. 요때 이십삼 일 요때네요. 요때 물량을 요 분간, 요 부분에서 물량을 조금 늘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전체적으로 요 부분이거든요. 요 부분인데 이쯤이에요. 이쯤이면 크게 올라간 것도 아니에요. 지금 상황이. 지금 오늘 종가 마무리를 육천삼백 원에 냈기 때문에 이때면 오천백 원이거든요. 약 천 원 정도의 차이면 뭐 그렇게 크게 올라간 것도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일단은 제 생각은 괜찮다고 일단 판단이 됩니다. 투자자 한번 보시고 가실게요. 투자자 오늘 외국인이 조금 사들였네요. 사고, 사고 개인들은 기관들이랑 개인들은 조금 넘기는 모양새를 그렸습니다. 최근에 외국인들이 조금 들어왔네요. 십사일날. 십사일날 들어왔으면 이날 들어왔네요. 외국인들이 이거는 조금 물렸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점에서 다시 외국인들이 매수가 시작됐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기관에서 조금 가지고 있다가 최근에 좀 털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기관 보유 물량이 좀 있어요. 기타 법인에서도 오늘 들어왔고요. 삼 호에서도 지금 최근에 매수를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투자자도 나쁘지 않다고 판단이 돼요, 여러분들. 근데 투자자에 비해서 오늘 투자자가 외국인만 조금 사들였고 나머지는 다 털었어요. 떨어지면서. 저는 이 종목이 조금 더 빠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추세선을 그어드릴 텐데 그쯤에서 매수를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어떤 이슈로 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슈를 보게 되면 최근에 오늘 나온 뉴스네요. 지금 신축공사, 주상복합 아파트 신축공사 수주를 했다. 구백칠십사억 원 규모다. 뭐 이렇게 오늘 기사를 때렸는데 오늘은 하락했죠. 오늘 하락한 이유는 어차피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계속 올라가는 그래프 차트들을 제가 저는 그렇게 많이 본 적이 없어요. 그 한라홀딩스 기사고요. 한라 삼백억 규모의 자사주 매입 때문에 매입해가지고 소각을 했대요. 자사주를 매입해가지고. 그러면은 회사 측에서 주가를 끌어올리겠다고 마음을 먹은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이날, 이날 그래서 아마 올라간 것 같아요. 사 일 전이니까 이날 맞네요. 그래서 아마도 이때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일부러 맘먹고서는 기사를 낸 거 아닌가 싶어요. 근데 주가는 충분히 끌어올랐습니다. 올려놓고 중간에서 지금 조금 떨어지는 모양새를 그리고 있어요.
제가 눌림목 매매를 좋아하지 않는 이유는 먹을거리가 별로 없어요, 여러분들. 눌림목 때 그냥 짧게 짧은 수익 구간에서 나와야 되는 상황인데, 이거 이 종목은 조금 많이 눌렸어요. 그쵸? 많이 눌렸기 때문에 조금 더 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틀 정도 남았어요. 다음 주가. 다음 주 이틀 안에 저는 매수를 좀 할 생각이고, 저는 그 다음 주, 어, 구월 말째 주가 되겠죠. 구월 말째 주에 저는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판단이 돼요. 일단 매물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매물대 보시면 지금 물려있는 개미들 물량이 아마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지금 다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는 조금 더 빠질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까지는 빠졌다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제 생각이 틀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쯤까지 내려오지 않으면 안 잡을 생각이에요. 일단 이 눌림목 매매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만약에 여기서 바로 반등을 쳤다라고 생각할 때 올라갈 때 먹을거리가 별로 없어요. 왜냐면 여기 고가를 뚫고 지나가서 다시 고가를 한번 낸 다음에 다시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계속 우상향 패턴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기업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먹을거리가 별로 없다라고 생각해서 눌림목 매매는 별로 잘 안 하는데, 일단 이 기업은 한 반 정도까지 빠졌어요. 반 정도까지 빠졌기 때문에 저는 이쯤에서 조금 더 눌렸을 때 들어가면은 충분히 크게 먹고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좀 줄여볼게요. 줄여보면 지금 매물대 소화는 여기까지 된 것 같아요. 그쵸? 전체적으로. 근데 여기까지 됐고 이 위에 매물대는 없고요. 여기까지 보셔도 될 것 같네요. 일단 올라가게 되면 팔천 원 정도까지, 칠천팔백 원에서 팔천 원 초반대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보다 약 한 이천 원 정도, 주당 이천 원 정도 더 먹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수익 구간을 좀 짧게 볼 거예요. 이거, 이, 지금 이 전고점을 뚫냐 못 뚫냐가 관건인 것 같거든요. 이 전고점을 뚫고, 뚫고 가면은 한 팔천 원대 초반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 전고점을 못 뚫고 여기서 쳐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어요. 이 종목은. 일단 회사 측에서 기사를 내가지고서는 주가를 끌어올린 거기 때문에 주가는 아마 여기 이쯤에서 계속 우상향으로 패턴으로 그리면서 갈 가능성이 있고요. 아니면 주가를 한 번 더 끌어올린 상황에서 거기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일단 그거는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추세선 그어드릴게요. 추세선 보시게 되면 지금 제가 삼 등분을 해볼게요. 이쯤에서 한번, 이쯤에서 한번, 이쯤에서 한번. 지금 지지라인이 이렇게 형성되고 있어요. 지지라인이 요러, 이렇게 형성되고 있는데, 제가 볼 때에는 지금 여기 지지라인은 한번 깼, 깼습니다. 깼으면 두 번째 지지라인까지 약 반 정도보다 조금 더 밑에 내려간 거거든요. 이 두 번째 지지라인을 깨고 내려가면 여기까지 빠졌다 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다시 우상향 패턴을 그리면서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까지는 빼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계속 어, 공시가 계속 수주 계약을 했다라고 공시를 계속 띄우면서 뉴스를 띄우기 있기 때문에 저는 밑에까지는 빠지지 않을 거라고 보고, 일단, 일단 여기까지 육천백 원대까지는 빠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육천, 잠시만요. 육천백 원부터 육천이백 원 선에서 잡으셨으면 좋겠거든요. 이 종목을 접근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육천이백 원, 자, 육천이백 원에서 육천백오십 원 이렇게 갈게요. 육천백오십 원에서 육천이백오십 원 정도까지 이 안에서, 이 안에서 매수를 하시기를 저는 추천드려요. 밑으로 빠졌을 때 어쨌든 간에 마이너스를 많이 안 먹으려면 이쯤이 제가 볼 때는 이 가격대가 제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이쯤까지 내려오면 저는 잡을 생각이고, 이쯤까지 안 내려오면은 저는 안 잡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쯤까지 안 내려오면 먹을거리가 별로 없습니다. 이쯤까지 내려와야 어느 정도 먹고 충분히 이쯤 선에서 여길 쳐맞고 떨어지던 아니면 여기 뚫고 올라가던 이쯤에서 털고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전 눌림목 매매는 보통 선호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 위에서 반등치는 경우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잡았을 때 여기 위에서 반등치면 제가 볼 땐 여기에서 엄청나게 흔들어요. 여기 위에서 엄청나게 흔들어서 먹을거리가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조금 내렸을 때, 내렸을 때 접근하시면 여기까지 고-, 전고가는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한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먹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충분히 이 종목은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재무는 나쁘지 않아요. 재무도 나쁘지 않고 건축 모멘텀이라서 언제 올라가도 올라갑니다. 이 종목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지금 차트 흐름을 보시면 눌림목 매매예요. 눌림목 매매는 일단 여기에서 이쯤에서 매수를 하지 않으면 여기 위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위에 올라가면서 흔들려요. 많이 주가가 흔들리면 뭐 저는 먹을거리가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시 올리긴 올릴 겁니다, 여러분들. 다시 올리는데 여기에서 그냥 지지를 받아, 받아가면서 우상향으로 올릴지 아니면 여기서 한번 더 상한가가 나오, 상한가 근방이 나올지는, 슈팅이 한번 나올지는 생각을 잘 하시고, 다음에 이틀 남았잖아요, 다음 주가.
이십삼 일, 이십사 일이에요. 그러면 다음 주 이틀 동안 이쯤까지 내려오면 매수를 해, 하시고 이쯤까지 안 내려오고 여기에서 바로 반등을 치면 잡지 마세요, 여러분들. 특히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내렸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갭을 띄울 가능성이 있어요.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 정도 갭을 띄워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갭 띄울 때 절대 따로 타지 마세요, 여러분들. 먹을거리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갭 띄운 상황에서 잡고 들어가면 여기에서 쳐맞고 내려오면 답이 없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그래서 눌림목 매매는 제가 많이 선호하지 않아요. 차라리 이쯤에서 먹고 여기서 털고 나오는 걸 전 선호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 종목은 전체적으로 흐름상 나쁘지 않아서 제가 방송에 올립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 종목 이쯤까지 내려오면 충분히 충분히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충분히 잡고 가셔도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으면 안 잡을 거고요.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잡고 여기 밑으로 또 조금 더 빠질 수는 있어요. 그것까지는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 밑으로 빠질 생-, 생각까지 하시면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일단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